먼저 부족한 저에게 이렇게 귀한 새한교회 설교 강단에 서서 말씀을 증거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담임 목사님과 그리고 여러분 성도분들과 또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셔서 제가 5분 동안 짧게 제 소개를 하고자 합니다. 예, 저는 한국에서 온 한국 사람이고요. <laughs> 예. 그리고 여러분, 네네. 여러분 제 고향이 어딘 것 같습니까? 아, 예. 제가 한 5년 동안 서울에서, 네네, 감사합니다. 사역을 하면서 서울말을 많이 연습했는데 대부분 제가 경상도 사람인지 다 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1980년에 대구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대구에서 쭉 한 30, 한 20대 후반까지 계속 있었고요. 또 어린 시절에 조금 어려움과 고난도 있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잘 이렇게 고난을 뚫고 청년 때까지 잘 자랐습니다. 그러나 청년 때까지 제가 이 성당에는 한 몇 번 가봤는데 교회는 전혀 한 번도 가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청년 때 친구가 저를 전도를 해서 제가 그때부터 교회를 다니게 됐습니다. 한 1년 정도 다녔는데요. 1년 정도 다녔는데도 설교가 전혀 귀에 들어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의리로 다녔었습니다. 그러다가 언제 예수님을 만났냐 하면요, 제가 아르바이트를 했는데 그때 그 사장님께서 조금 이렇게 좀 저를 힘들게 하는 사장님이셨습니다. 그래서 좀 이렇게 말씀드리면 조금 이상하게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화장실 청소를 하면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화장실 청소를 하면서 그때 너무 힘들었는데 그 예수님의 십자가가 갑자기 믿어지면서, 아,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실 때 얼마나 나를 위해 십자가 지실 때 힘드셨을까. 그런데 이 화장실 청소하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다 하면서 감격과 기쁨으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제가 이제 캠퍼스에서 한 10여 년간 청년들을 말씀으로 가르쳤고요. 그 다음에 말씀을 가르치다가 이 말씀에 대한 깊이의 그 갈급함이 있어서 그때 당시 담임 목사님과 이렇게 제가 담임 목사님께 제가 말씀을 더 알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여쭤보니까 담임 목사님께서 그러면 신학을 해보거라 해서 기도하는 가운데 총신대학원에 진학하게 되었고, 그 이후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졸업을 하고, 그리고 한 8년간 한국에서 유치부, 청년부, 그리고 청소년부, 그리고 찬양을 사역을 감당하고 하다가 또 제가 말씀에 대한 갈급함이 이게 없어지지가 않아서 더 공부하고 싶은 마음을 가졌는데 하나님께서 은혜로 이 웨스트민스터 신학교에 입학시켜 주셨고 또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제가 한국에서 사역을 그만두고 4월 달에 그만뒀는데요. 그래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한 6개월에서 7개월이 흘렸습니다. 그 가운데 제가 이제 설교는 이제 7개월 만에 이제 처음 하는 것입니다. <laughs> 예, 그래서 여러분 혹시나 제가 설교를 하면서 너무 오랜만에 하니까요, 좀 실수하더라도 너그럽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2017년 제가 웨스트민스터 이 학교였습니다. 웨스트민스터에서 한국의 신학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그 제목은 칭의와 성화였습니다. 이틀간 했는데요, 정말 너무나 유익하고 좋은 세미나였습니다. 한국의 많은 목사님들과 또 교수님들도 참관하셨었습니다. 그때 어떤 한 목사님께서 칭의에 대해서 아주 상세하고 구체적으로 강의를 해주셨습니다. 제가 그 강의를 바탕으로 제 나름대로 공부하고 정리하고 수정하고 보완한 것을 오늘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칭의가 뭡니까? 칭의. 칭의라는 것은 의롭다고 부르심을 받다, 의롭다고 칭함을 받다입니다. 원래 우리 예수님을 믿기 전에 우리 모든 사람들은 불의했죠. 그런데 예수님을 믿고 의롭다고 칭함을 받는다 하는 것이 바로 칭의입니다. 그럼 여러분, 성화는 뭡니까? 성화라는 것은 죄사함을 얻고 구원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우리가 아직도 죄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계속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면서 거룩해 거룩해 가는 과정을 바로 성화라고 합니다. 이 칭의와 성화는 사실 분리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칭의 될 때 거의 동시에 우리가 성화가 시작되기 때문이죠. 그러나 이 칭의와 성화를 구별해야 될 필요성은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우리가 성화의 과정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우리 죄성이 남아있고 죄와 싸우다가 우리가 연약하여서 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죄를 짓는데, 정말 내가 이렇게 죄를 짓는데 하나님의 백성이 맞나? 내가 정말 구원을 받은 사람인가? 자, 이런 고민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우리가 묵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8장 1절 한번 보실까요? 8장 1절을 보시면, 그러므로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실 원문의 헬라어에 보면 좀 순서가 다릅니다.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결코 없다가 제일 처음에 나와 있습니다.
우덴이라고 하는 건데요. 결코 없다, 그러므로 정죄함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로마서 8장 1절에서 아주 강조되어 있는 것은, 그러니까 제일 처음에 나오는 것은 강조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강조가 된 것은 바로 결코 없다는 것이 아주 강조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무엇이 없다고 나와 있습니까? 여기서 보시면 정죄함이 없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 정죄는 뭐죠? 정죄라는 것은요, 여러분 법정적인 용어입니다. 정죄는 유죄 판결과 유죄를 판결하는 것과 죄를 정하는 것과 그리고 그 판결을 집행하는 것까지, 형벌까지 두 가지 의미를 다 포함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코 정죄함이 없다는 것은 죄의 판결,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 있을 때, 어떤 사람이 법정에 섰을 때 결코 정죄함이 없다는 것은 이 사람을 이렇게 법을 통해서 죄를 따져봤을 때 하나도 죄를 매길 것이 없고, 그 다음에 죄를 매길 것이 없기 때문에 형벌 받을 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코 정죄함이 없다는 것은 질적으로나 양적으로나 결코 죄를 책잡을 게 없다는 것입니다. 강약을 따져도, 그리고 양으로 쳤을 때 단 하나의 정죄함도 없고 형벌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근거로 정죄가 없는 것입니까? 우리 로마서 3장 23절에 나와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모든 사람은 다 죄를 진 사람입니다. 죄를 졌고, 그 다음에 당연히 정죄받아야 될 대상이고, 그래서 형벌을 받아야 될 대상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보시면 로마서 8장 1절에 보시면 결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누구에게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라고 나와 있습니까? 2절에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입니다. 이게 또 헬라어 원문에 보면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가 아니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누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입니까? 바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과 믿음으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과 연합된 자들을 이야기하는 거죠. 세상에는 두 가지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첫 번째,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 그리고 예수 밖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요, 여기서 그러므로라는 것이 있는데요. 그러므로라는 것은 7장 25절을 나중에 한번 읽어보시면 7장 25절을 읽고 8장 1절을 읽으면서 그러므로 하면 말이 좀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요, 앞에서 사도 바울이 자기 안에 있는 죄와 막 싸우는 모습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7절에 보시면 마음으로는, 끝에 보시면 내 자신으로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하면서 그러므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말이 안 되죠. 그런데 이 그러므로는 어디서부터 시작되냐 하면 로마서 3장 21절부터 시작되는 이 칭의의 논증부터 시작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의롭다 함을 받는다는 로마서 3장 21절부터 쭉 8장까지 여러분 나중에 한번 보시면 칭의의 논증이 계속됩니다. 사도 바울의. 그래서 그 맥락에서 그러므로라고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이제라는 단어도 헬라어 원문에 보면 세 가지 시제가 다 표현되는 이 단어입니다. 과거, 현재, 미래. 그래서 과거는 뭐냐면요, 드디어 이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존 파이퍼 목사님이 이렇게 이야기하셨습니다. 예언의 성취의 이제, 구약의 약속 성취. 옛날부터 기다려왔던 그 예수 안에 있는 그 정죄함이 없는 그 옛날부터 기다려왔던 구약의 성취로서의 이제. 그리고 두 번째는요, 최후 심판의 이제입니다. 이것은 뭐냐? 이미 이제라는 겁니다. 예수님 안에 있는 자들은 이미 죄 사함이 없기 때문에 최후 심판 때 하나님의 법정 앞에 서서도 정죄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현재의 뜻은 뭐냐면요, 실존 믿음의 이제입니다. 예수님을 믿은 지금 우리 살아가는 지금 현재 사람들은 정죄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럼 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는 것일까요? 2절에 보면 또 그 답이 나와 있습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제가 좀 전에 잘못 말씀드렸네요. 8장 1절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 이것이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입니다. 8장 2절에 보시면 이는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왜 정죄함이 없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어떤 법이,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을 때 이 정죄라는 것은 법정 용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2절에 보시면 또 이렇게 나오죠. 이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라고 나옵니다. 사실 이 법을 빼고 읽어도 말이 됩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제가? 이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이 죄와 사망에서 너희를 해방하였음이니라.
말이 되죠. 그런데 법이라는 이 말이 이 안에 들어간 겁니다. 하나님께서 의도적으로 우리에게 법이라는 단어를 여기 넣으시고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이 법이라는 것은 이 절대적인 구속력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법정에 서서 이 사람이 유죄입니다, 그리고 무죄입니다, 이렇게 판결을 내릴 때 그 명확한 기준이 뭐죠? 바로 법입니다. 당신은 헌법 혹은 형법 몇 조 몇 조에 몇 장 몇 조에 의거하여서 몇 장 몇 조에 의거하여서 당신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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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를 졌습니다. 그리고 이 법을 이렇게 이렇게 따지고 보면 당신은 이렇게 이렇게 벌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법은 이 특별한 구속력과 절대적인 지배력이 있죠. 그런데 여기서 보시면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사망의 법에서 너희를 해방하였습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생명의 성령의 법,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는 이 생명의 성령의 법은 누가 만드신 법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만드신 법. 하나님께서 만드시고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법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폐하거나 사람이 바꾸거나 사람이 어떻게 할 수가 없는 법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단 하나의 정죄도 없다라는 법을 정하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라. 그러므로 누구도 우리를 정죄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도 계속 죄를 짓고 또 연약해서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사단은 우리를 정죄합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 한번 죄송하지만 질문을 하나 드려보겠습니다. 한 번 믿고 정죄함이 없다고 한 사람이 중간에 타락하여 바뀔 수가 있습니까? 천주교 알미니안주의 루터파는 이것에 대해서 지지합니다. 즉 중생된 자, 거듭난 자도 지옥에 빠질 수 있다는 겁니다. 믿었다가 낙심하고 또 다시 믿으며 구원받았다가 다시 잃기도 하며 처음에는 하나님의 자녀였다가 다시 마귀의 자녀가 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것이 얼마나 변덕이 줄 듯한 그런 불안한 교리입니까? 이에 대해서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은 계속 천국 법정의 정죄 상태에서 무정죄 상태로 오락가락 하는 것이 아니다. 여러분, 로마서 8장 29절에서 30절 말씀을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로마서 8장 29절 그리고 30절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로마서 8장 1절 2절 말씀은 이 로마서 8장 전체의 문맥 안에서 꼭 이해가 되어야 됩니다. 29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30절 보시면 또 나옵니다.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이 말씀은 뭐냐면요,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믿는 자들을, 하나님의 자녀를 미리 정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미리 아신 자들, 미리 정하신 자들을 또한 부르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콜링하셨다는 거죠. 그리고 그 부르신 그들을 또 어떻게 하셨다고요? 의롭다 하셨습니다. 의롭다 하시고 또 의롭다 하신 그들을 영화롭게 하셨습니다. 영화롭게 하셨다는 말이 뭘까요? 여러분, 그런데 원래 영화롭게 하실 것이다 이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 본문 말씀을 보시면 마지막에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것은 한국어를 봐도 그렇고 영어를 봐도 그렇고 헬라 원문을 봐도 그렇고 과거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영화롭게 이미 하셨느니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요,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우리를 계획하셨을 때, 미리 정하셨을 때 이미 우리는 하나님의 영원한 작정 가운데, 하나님의 영원한 계획 가운데 이미 영화롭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이 영화롭게 되어 있다는 말이 여러분 뭔지 아십니까? 이게 바로 우리가 언제 영화의 단계까지 가냐 하면요, 바로 우리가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가 천국으로 들림을 받든지 아니면 우리가 죽고 예수님 앞에 섰을 때, 그때 우리가 모든 죄에서 화하여져서 변하여져서 이 영화의 단계로 가는 겁니다. 지금 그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칼빈주의, 개혁주의 5대 교리에 이런 교리가 있습니다. 성도의 견인이라는 교리가 있습니다. 성도의 견인이 뭐냐면요, 이 견인이라는 것은 여러분 견인하니까 뭐가 생각나십니까? 그렇죠. 자동차 견인. 예, 나중에 제가 <laughs> 말씀드릴 겁니다. 근데 거기에 한자가 조금 틀립니다. 이게 뭐냐면요, 하나님이 인간에 대해서 오래 참으시는 사랑과 인내를 이야기합니다. 견고하게 붙드신다라는 것이 바로 견인입니다. 우리 개혁주의에서 주장하는 견인이란 하나님의 선택으로 부르심을 받은 성도는 악에 넘어지는 경우가 있어도 다시 일어나 궁극적으로 구원을 얻는다는 주장입니다. 이러한 원칙을 우리는 성도의 견인이라고 부르고 궁극적인 구원이라고 부릅니다. 한번 선택된 자는 결코 망하지 않는다는 성경의 원리를 뜨겁게 받아들인 자가 바로 어거스틴이었습니다. 일단 성도로 부르심 받은 자는 성령께 붙잡힌 바 되어 기필코 천국에 안착되고야 만다. 여러분 헷갈리실 수 있는 게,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죄를 지으면, 또 심각한 죄를 지으면 어떻게 되냐? 그때 당시 이 목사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저도 거기에 아주 100% 동의를 합니다. 우리의 이 칭의라는 것은 우리의 신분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 안에 있으면 칭의가 되어서 의롭다 함을 받습니다. 그리고 성화 과정에서 죄를 짓는 것은 그것은 구원하고 연관된 것이 아니고 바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죄를 짓는 겁니다. 그리고 물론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죄를 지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망하시고 징계하시죠. 그리고 다음에 제가 견인에 대해서 쭉 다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견인이라는 것이 사실 한자로 봤을 때 여러분들이 견인 했을 때 처음 생각나시는 게 있죠. 이 자동차 견인요. 근데 사실 이 한자는 틀리지만 자동차 견인의 비유가 사실 이 성도의 견인이라는 것을 설명하는데 아주 유익하고 적절한 비유입니다. 여러분 견인 당해 보셨습니까? 예, 견인 당해 보셨습니까? 그렇죠. 저는 한국에서 한 번 당해 봤습니다. 잠깐 차를 세우고 그게 견인 자리인지 모르고 이렇게 들어가서 이 작업을 하고 막 한 10분 정도밖에 안 된 것 같아요. 이를 보고 딱 나왔는데 제 차가 싹 없어졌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깜짝 놀랐었습니다. 그래서 뭐 경험하신 분들도 있고 경험하지 않으신 분들도 있겠지만 견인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는 대부분 다 아실 것입니다. 견인이 어떻게 진행됩니까?
이 차가 있을 때 차에 시동이 걸려 있습니까? 걸려 있지 않습니까? 걸려 있지 않죠. 갈 힘이 없습니다. 그 견인될 차는요. 그런데 힘센 차가 와서 그 힘 없는 차를, 갈 수 없는 시동이 걸려져 있지 않는 차를 딱 걸어서 그 앞에 차의 힘으로 끌고 가지 않습니까? 목적지까지요. 그래서 이게 적절한 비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에게는 힘이 없지만 우리는 영화의 단계까지 갈 힘이 없습니다. 자, 사실 처음부터 구원받을 능력도 없죠. 그리고 영화의 단계까지 갈 우리의 힘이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견고한 사랑으로, 견고한 인내로 우리를 붙들고 영화의 단계까지 끌고 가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연약하여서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연약하여서 넘어지면 하나님께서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고, 또 믿음이 약해서 넘어지면 또 다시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시고, 또 우리가 죄 가운데 연약해서 넘어지면 또 다시 일으켜 주시고, 5번 넘어지면 5번 일으켜 세워주십니다. 10번 넘어지면 10번 다시 일으켜 세워주십니다. 100번 넘어져도 100번 다시 일으켜 세워주십니다. 1000번 넘어져도 또 일으켜 세워주십니다. 언제까지요? 영원히. 저기 저 하나님 앞에 가서 하나님과 영원히 찬송하는 그날까지 주님께서는 우리를 이끌고 가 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하실까요? 저도 제 자신을 볼 때 실망스럽고 너무 연약해 보일 때가 많습니다. 왜 이런 연약한 저를 넘어지면 일으켜 세워주시고 또 넘어지면 일으켜 주시고 왜 포기하시지 않을까요? 왜 그냥 버리시지 않을까요? 오늘 또 뒤에 말씀을 보면 그 답이 있습니다. 우리 로마서 38장 33절, 34절을 한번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33절, 34절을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33절, 34절입니다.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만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아멘. 그리고 35절도 읽어보겠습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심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아멘. 여기서 답이 나와 있습니다. 33절, 34절은 제가 앞에서 다 말씀드렸죠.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하셨으니 아무도 고발할 수 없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는 누구도 정죄할 수 없다. 그러면서 35절에 나와 있습니다. 왜 이렇게 하시냐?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가 있으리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38절, 39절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우리를 영화의 단계까지 미리 우리를 정하시고 정하신 우리를 부르시고 부르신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우리를 그 천국의 끝까지 우리를 왜 견인하십니까? 여기 나와 있습니다. 끊을 수 없는 사랑으로, 세상 어떤 것도 끊을 수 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우리 인간의 머리로는 절대로 이해할 수 없는 위대하고도 놀라운 사랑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붙드시고 믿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을 끝까지 붙잡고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며 축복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는 것을 저희들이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주님, 정말 죄에 빠져서 죽을 수밖에 없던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의롭다 하시고 그리고 영화롭게 하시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 저희들이 믿음으로 붙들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넘어질 때도 우리가 쓰러질 때도 주님께서 주님의 끊을 수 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붙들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인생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함으로 말미암아 저 천국의 영화의 단계까지 가서 주님과 영원히 함께 예배하며 주님과 사랑의 교제를 나누며 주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우리 상행교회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모든 영광 주님께 올리옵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